걷어내고 과연 하나님의 능력을 의지하라는 말이 무슨 의미일까로 들어가서 다시 한번 우리의 존재에서부터 새롭게 출발을 해보겠습니다. 자, 본문 12절을 보십시다. 제자들이 감람원이라는 한 산에서 예루살렘으로 돌아옵니다. 이 산은 예루살렘에서 가까워 안식일에 가기 알맞은 길이라 이렇게 돼 있죠. 자, 잠깐 앞을 좀 봐줄까요? 여러분, 지난주는 예수님이 승천하시면서 너희는 예루살렘에 모여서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그랬어요. 그렇죠? 기억나죠? 약속한 것을 기다리라. 그래서 우리가 무조건 들고 뛰고 나가서 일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하나님이 뭔가를 약속을 하셨는데 그것과 더불어 우리가 사역을 해야 돼요. 근데 오늘 보니까 그 승천하신 현장인 감람원이라는 산에서 제자들이 이제 돌아옵니다. 근데 이때가 안식일이라서 안식일이 시작이 됐단 말이에요. 일정한 거리밖에는 걸을 수가 없어요. 그 사람들은 지금도 안식일 날에는 엘리베이터 버튼도 안 눌러요. 그래서 호텔 같은 데 가면 안식일용 엘리베이터가 따로 있어요. 저절로 열려요. 이것도 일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안식일을 그 정도로 철저히 지킵니다. 뭐 이게 좋을 수도 있고 나쁠 수도 있는데 어쨌든 13절을 볼까요? 들어가 그들이